대한민국 육군의 핵심 화력 전력 K fifty-five A one 자주포는 현대 전장에서 요구되는 정밀성, 신속성, 그리고 압도적인 화력 지원 능력을 갖춘 대한민국 대표 자주포 시스템이다. 본 내레이션에서는 K fifty-five A one의 개발 배경, 기술적 특징, 내부 시스템, 그리고 운용 방식까지 총체적으로 설명하며 실제 전장 환경에서 어떻게 임무를 수행하는지를 깊이 있게 들려준다. K fifty-five A one 자주포는 미국 엠 백구 에이 투 자주포를 한국군 운용 환경에 맞게 개량하여 탄생한 케이 오십오의 최신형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대한민국의 지형과 작전 방식에 최적화된 자주포 시스템이다. 에이 원 개량을 통해 사격 통제 성능, 표적 처리 속도, 통신 능력, 야간 작전 능력, 그리고 생존성이 크게 향상되었다. 이러한 특징은 오늘날의 네트워크 중심전과 고도화된 전장 환경에서 K fifty-five A one을 더욱 강력한 전력으로 변화시켰다. K fifty-five A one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자동화된 사격 통제 시스템이다. 장착된 디지털 에프씨에스, 사격 통제 장치, 는 표적의 위치와 거리, 탄 종류, 기상 조건, 탄도 데이터 등을 실시간으로 계산하여 최적의 사격 각도와 발사 조건을 제공한다. 이 기능 덕분에 K fifty-five A one은 사격 준비 시간이 크게 단축되었으며 정확한 첫발을 구현함으로써 적에게 치명적인 화력을 신속하게 투사할 수 있다. 또한 차량 내부의 네트워크 장비는 상급 지휘부, 관측 장비, 무인기 데이터 링크와 연동되어 표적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신하며 변화하는 전장 환경 속에서도 빠르게 표적을 획득하고 즉각 대응할 수 있다. K fifty-five A one의 차체와 포탑은 고강도 장갑으로 구성되어 있어 경포탄 및 파편 공격에 충분한 방호력을 제공한다. 차체 전면부에는 운전수석이 배치되어 있으며 내부는 충격방지 패널과 내열 재질이 적용되어 승무원의 생존성을 높였다. 포탑 내부는 포수, 장전수, 포반장이 탑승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각 위치는 디지털 장비와 통합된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다. 포수석은 주 사격 통제 장비와 열영상 조준 장치를 직접 제어하며 장전수석은 반자동 장전 장치를 통해 탄을 효율적으로 장전한다. 포반장은 전장의 전반적인 상황을 모니터링하며 사격 명령과 표적 정보의 흐름을 관리한다. 백이십이 밀리미터 장포신포에 비해 짧은 구경을 가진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를 사용함에도 K fifty-five A one은 최대 사거리가 삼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사거리 연장탄 사용 시 그 이상도 가능하다.
고폭탄, 조명탄, 연막탄 등 다양한 탄종을 운용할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즉각적으로 전환하여 다양한 임무를 수행한다. 특히 신형 디지털 시스템은 두 번째, 세 번째 사격에서도 정확도를 유지해 지속적인 화력 지원을 제공한다. 엔진은 강력한 디젤 파워팩을 사용하여 험지 기동성을 확보했으며 후방 산악 지형이 많은 한반도 작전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기동력이 입증되어 있다. 도하 능력, 기동 중 사격 준비 능력, 신속 전개 능력은 K 오십오 에이 원을 더욱 실제적인 전력으로 만든다. 승무원들은 기동 중에도 내부에서 모든 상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향상된 통신 장비는 동맹 및 주변 부대와의 정보 공유를 강화한다. K 오십오 에이 원 내부는 좁지만 효율적으로 설계되었으며 탄약 적재 공간은 안전 구조물로 구획되어 있다. 전자장비는 내진 설계가 적용되어 거친 기동에도 정확한 데이터를 유지하며 열 영상 장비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는 야간 전투 능력을 크게 향상시켰다. K 오십오 에이 원은 단순히 포를 발사하는 장비가 아니라 정밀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화력 플랫폼으로 발전한 것이다. 전장에서 K 오십오 에이 원은 보통 포병 대대 단위로 배치되며 관측 장비나 무인 드론이 보내오는 표적 정보를 즉시 수신하여 초탄 명중률을 극대화한다. 실제 작전에서는 쏘고 이동, shoot and scoot 전술을 사용하여 적의 반격을 피하면서 지속적인 화력 투사가 가능하다. 이는 생존성을 비약적으로 상승시키는 요소이며 K 오십오 에이 원의 정밀 통제 능력과 빠른 체계 반응 속도가 있어 가능한 전술이다.